아, 돌루 밑에 사진이 다 저런데 약간 이쪽은 이제 그쪽 사는 느낌 나게 생겼네, 그지? 양이 다 까매. 어우 저살기킹 하는 사람들 봐. 진정한 아웃도어를 즐기는 방법인데 저게.

그 어디 들어간 거 아니야? 500m 후 우회로에서 세 번째 출구입니다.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

거 같은데 165차 차. 아, 서진아 그쪽에 있나? 저쪽에 있나? 엄마랑나 화장실 갔다 보자 <목소리> 나는 안가 아. 근데 여기 화장실이 없을 것 같은데 서진아 50미터 후 우회로에서 <목소리> 세번째 출구입니다